한국방송통신사 오늘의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용인시의회에서 운영하는 청소년 지방자치 아카데미에 지난 7일과 8일에는 상하초등학교 6학년 학생들이, 11일에는 나곡초등학교 6학년 학생들이 참여해 총 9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학생들은 의회 청사를 둘러보며 의회의 역할과 기능에 대한 설명을 듣고 지방자치에 대한 교육을 받았으며, 이후 모의의회 및 OX 퀴즈를 통해 정책이 결정되기까지의 합리적인 의사결정 과정과 지방자치제도에 대해 이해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특히 이은경, 김기준, 김운봉 의원이 학생들과 직접 만나 질문을 받고 답하며 생생한 의정활동 이야기를 전하기도 했습니다. 한편 용인시의회 청소년 지방자치 아카데미는 용인시 관내 초중학생을 대상으로 의회 활동에 대한 체험 기회를 제공해 대의제 민주주의 및 지방자치제도에 대한 이해를 높이고 의회의 기능과 역할에 대한 중요성을 일깨우고 있습니다. 이상 한국방송통신사 뉴스였습니다.